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긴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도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아멘. 우리 믿음 생활에 있어서의 큰 비밀이 있다면 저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이겁니다. 이거 지금 오늘 시대에 예수님이 누군지 몰라요. 제가 신앙생활 쭉 해나온 과정 속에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고 오랫동안 열심히 믿었어요. 예수님이 누군지. 둘째는 예수님을 알면 기도의 비밀을 압니다. 기도가 엄청난 겁니다. 제가 우리 김지문 목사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 야, 내가 여기서 아름답게 마무리해야 되겠다. 그 결심이 뭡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저도 기도로 마무리하겠다 그런 생각 아니고, 우리 개척 때 시작한 우리의 교회 영적인 그 저력은 바로 기도에서 있었습니다. 아무 이유 없어요. 말씀을 제가 잘 전가하는 것도 아니고 이 기도가 갖고 있는 힘이 엄청납니다. 근데 그 기도에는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알아야 될 기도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기도 이름에는 저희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마태복음 1장 21절 나옵니다. 그렇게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요, 내가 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최고의 사랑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때부터 뭡니까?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 사랑의 교제가 뭐냐? 기도입니다. 기도.
그러니까 이 기도는 제가 에녹이 3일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러면 그냥 동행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 있잖아요. 내가 영생께서 성경을 연구한다. 여러분, 이 성경은요 정말로 연구해야 됩니다. 목사님들이 연세가 많으면요 연구하는 게 조금은 게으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세가 많으니까 기력도 떨어지지만 이 성경은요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그 속에 깊은 진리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저녁에 여기서 늦은 시간까지 이 성경을 다시 연구했습니다. 이 기도의 비밀을 놀랍습니다. 왜 기도하지 못하냐? 많은 핑계를 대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기도의 그 영의 놀라운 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역사의 모든 시작점은 기도입니다. 내가 믿음이 시작될 때 할 때 기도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믿음 갖고 있다? 그 자녀가 기도하는 걸 보십시오. 왜? 기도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또 인정한 뿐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교제. 그 기도 속에 맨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언제나 우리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용서받아야 될 죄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 연구하지 않으면 자기 죄가 안 보여요. 연구하면요, 아, 지금 우리 성곡교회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이제 영혼 구원에 대한 본격적인 기도를 시작해야 되겠다. 안동에 지금요 13만, 14만 영혼이 예수 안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안 믿는 영혼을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데, 더 중요한 것은요, 내 안에 이 복음이 가득 차야 돼요. 내 안에 복음이 없는데 뭘 준단 말입니까? 어제도 우리가 어젠가 아니죠. 여호와의 증인들이요, 요즘 이 강제로 이 복음을 못 전하게 돼 있어요. 법으로 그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 5명이 이렇게 더운데 길을 가는데, 그래서 아내가 그 사람들 보고 물었어요. 모습이 가는 게 좀 이상해가지고. 그래서 뭐 하는 분들입니까? 하니까 여호와의 증인이래. 여호와의 증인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슴에 들어온 사람이 아니에요. 이걸 하지 아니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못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십시오. 내 안에 복음이 충만하지 않고요, 복음을 전하냐? No.
내 안에 복음이 충만한 그 증거가 뭔지 압니까? 기도가 딱 시작됩니다. 하나님과 교제입니다. 교제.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냐? 기도입니다. 우리 교회가요, 이 새벽기도 모여야 됩니다. 어제 한 분이 저를 차를 타고 가면서요, 목사님 기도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될까요? 힘들까요? 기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린 그들을 업어서라도 이 기도자에 앉혀야 돼요. 기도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요, 나 자신이 부인되는 거예요. 충만한 기도하면요, 나라고 하는 나와 세상을 감고 듣고 구속한 주가 보이는 거예요. 기도는 엄청난 비밀이에요. 엄청난 비밀. 그 예수님의 사역은 뭘로 시작했습니까? 공생애 사역이. 아시는 분? 아시는 분 내가 사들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첫 출발점이 뭔지 아십니까? 40일 금식기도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마지막이 뭔지 아십니까? 누가복음 23장 46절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기도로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 성경을 연구하면서 놀라운 힘을 얻었어요. 야, 이제 내 삶의 성패는 기도로 달렸구나. 우리 성곡교회 성패가 기도 달렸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왜 이 교회에 있다가 저 교회로 옮길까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사람이 싫어요. 목사가 싫어요. 우리는 기도하면요, 내 안에 사랑이 생겨요. 할렐루야. 기도가 뭡니까? 주님과 교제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은 어떤 황물경 그게 아니고요, 주님과의 관계를 이루는 겁니다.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면요, 이제부터 우리는 나에 몰입된 인생이 주님께 몰입되는 거예요. 주님과 같이 가는 거예요. 예수님 이런 말씀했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주님 따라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 믿고 그게 아니에요. 따라오라. 따라오라. 자기를 부인한다. 이게 뭘까? 여러 가지 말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요, 기도하는 그 삶에 대하여 자기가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이게 부인이 안 돼요. 기도하기 싫은 내 자신, 이 부인은 여러 가지 할 수 있지만요, 기도하면 우리가 진짜 영에 눈뜬 사람 몇 명이 시작하면요, 이 교회 안에 그 기도의 힘에 의해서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요. 기도는 자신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희망은 기도입니다. 저도 올해 표 정할 때 확실한 희망이라 정했잖아요. 왜 저 제목을 정할까? 사실 잘 몰랐어요. 또 새 목사님 오시니까요, 하나님이 이제 힘을 합해서 이 마지막 주님이신 지상 명령을 전하는데 우리 교회가 기도로 쓰임받는다. 안동에 정서가 있는데 기도는 모든 정서를 다 깨뜨리는 겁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면 어떤 변화가 오냐면요, 약했던 내 복음관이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들이 수많은 질문하지 않습니까? 그 질문에 대하여 답을 가져야 돼요. 그들이 비난합니다. 요즘 교회가 어떻고, 뭐 주에 뭐 성직자들이 어떻고, 뭐 교인들이 어떻고 하면 여기에서 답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아무 나를 따라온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 가지고, 여러분 기도만큼 큰 십자가 없어요. 기도하지 않으면요, 여러분 우리 종교로 이거 못 갑니다. 기도해서 예수님의 도움으로 죄사함 받고, 기도함으로 예수님의 도움으로 문제가 해결받고, 할렐루야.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기도가 뭡니까? 우리 기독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이시죠. 창조의 주인 누굽니까? 히브리서 1장 보십시오. 예수님이시오. 말씀으로 만물을 만들었고 만물을 지금 붙들고 있다. 히브리서 1장이 다 나옵니다. 그게. 그러니까 우리가요, 처음 예수 믿을 때 예수를 영접하지만 그 역시 기도를 통해서 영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기도를 통해서 이 길을 날마다 갈 수, 날마다. 여러분, 성곡교회가요, 이 안동에 새로운 기도의 깃발을 올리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누가요? 제가 그리 시작하면 돼요. 제가. 그럼 각자 각자가 기도가 희망이에요. 기도만큼 위대한 희망이 없어요. 십자가상의 강도가요, 기도하니까 주님이 받아줬잖아.
당신이 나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이 기도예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아무리 나를 따라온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 가지고, 여러분 지어야 될 가장 무거운 십자가 가지고 기도의 십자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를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한다. 뭘요? 기도로 쉬게 해주겠다. 기도. 할렐루야. 이거 놀라운 영의 비밀이에요. 참. 여러분 24절 보니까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 누구든지 날 위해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우리가요, 이 영혼을 지키는 길이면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입니다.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이 기도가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목숨을 걸 만큼 예수 믿을 수 있는 것은 기도의 힘이에요. 아세요? 기도할수록요, 내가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이 믿음 지키고 나가고 이 믿음을 전하고 살겠다. 내 남은 생에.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기도 아니면 십자가 못 졌습니다. 아셔요? 우린 지금 너무 세상 일에 바빠. 근데 기도할 시간이 너무 부족해. 너무 부족해. 제가 어떻게 할까? 우리 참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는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로부터 다 출발됩니다. 기도로. 기도로. 제가 안디옥 교회에서 저를 파송할 때 안디옥 교회가 그때 경제로 재정적으로 넉넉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교회 사실 도움을 거의 주지 못했습니다. 목사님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성도도 안타깝게 생각했는데 우리에게 준 선물이 뭔지 압니까? 기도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남에게 기도해 줄 수 있다는 게 여러분 그 아무것도 아닙니까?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저에게 기도해 주세요. 엄청난 걸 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 주는 것만큼 위대한 게 없습니다. 내 자녀에게 기도를 주고, 내 남편에게 기도를 주고, 내 성도에게 기도를 주고, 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
누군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 영광 올 때 그 사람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자 중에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도 있다. 여러분, 기도하면요 하나님 나라가 보여요. 나는 지금 분명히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길은 내 마지막 생에 온 힘을 다해서 갑니다. 왜? 기도하면 하나님 나라가 보여. 지옥불이 보여요. 눈으로 보는 거 아니고 마음으로 느껴져요. 이야, 내가 이 길을 분명히 가야 되겠다.
그 다음에 28절 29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할렐루야.
예수님의 일생은요 기도로 엮어진 삶이에요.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갔다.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여러분, 기도하면요 사람 자체가 달라져요. 우리는요 기도가 내 영의 품격을 만들어내는 거예요.